보도국 소식입니다. 남아프리카공화국과 에콰도르 등 겨울에 눈을 보기 힘든 국가들의 청소년들이 서울로 초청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홍보하고 서울의 문화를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 선발된 해외 청소년들은 강원도에서 동계스포츠 강습을 듣고 서울의 관광 명소들을 방문해 전통문화를 체험합니다. 중구는 십오 년 이상 오래된 현수막 게시대를 전면 철거했습니다. 노후화된 현수막 지정 게시대는 강풍과 폭우 등에 쉽게 훼손돼 안전사고의 원인이 되어 왔습니다. 이번에 철거된 게시대는 기계식 게시대 열다섯 개소와 펜스형 게시대 열다섯 개소로 총 서른 개소입니다. 이번 철거로 유지보수나 탈부착 비용 등 연간 구백여만 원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노원구가 공동체 활성화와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 공동주택 지원 사업을 펼칩니다. 지원 대상 사업은 재난안전시설물의 보수 작업과 에너지 절감 시설의 설치 개선 등입니다. 이 지원 사업비는 전년도와 동일한 십억 육천만 원이고 다음 달 이십구일까지 공동주택지원과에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구는 공동주택지원심의위원회에서 사업의 적정성과 지원금액 등을 심사해 지원 대상을 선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가오는 설을 맞아 용산구가 농특산물 온라인 직거래 장터를 엽니다. 판매 품목은 경북 상주 곶감, 제주 옥돔 세트, 충북 영동군의 포도즙 등으로 총 오백십팔 개 종입니다. 주문은 구청이나 동주민센터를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판매 품목과 가격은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사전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 서울에서 설 차례상을 차리려면 약 이십오만 칠천 원이 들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이십사만 칠천 원보다 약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소와 돼지 등의 육류 가격이 지난해보다 십육 퍼센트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한편 조사 가격은 전통시장이 대형마트보다 십팔 퍼센트 정도 저렴했습니다. 이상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